자미두수는 이렇게 추론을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웬만하면 막 이렇게까지 설명은 안 드리려고 그랬어요. 왜냐면은 야, 이거 너무 뭔가 대운이 있고 유년이 있고 막 이러면서 막 너무 복잡한데? 그래서 되게 어렵게 생각하실까봐 설명을 잘 안 드리려고 했는데, 사실 이 내용은 저기 보면 자미두수 입문 있고 중급 있고 실전이 있는데요. 입문에서는 이 보라색 별하고 뭐 이런 파란색 별, 검은색 별 이런 것들 위주로 수업을 해요. 설명을 해요. 예, 이거에 따라 또 전설이 있거든요. 예. 뭐 천동은 어떤 전설을 가지고 있는가, 성격이 다 드러나요. 예. 천동은 옛날에 그 은나라 주나라 시대 때 그 주나라가 은나라를 쳐서 그 은나라 그 주왕을, 폭군 주왕을 갖다 물리치잖아요. 그래서 이제 주나라가 이제 그다음부터 시작이 되죠. 그 주나라를, 그러니까 은나라를 물리친, 이 무곡이라는 별이, 그 왕이거든요. 예.
우왕,
예, 무왕의 아버지예요. 예.
문왕, 주문왕, 주문왕.
그쵸. 예? 예, 주나라 문왕인 거죠. 문왕이 있고 무왕이 있고. 해서 그 전설이 있어요. 그 전설대로 읽다 보면은, 아, 무슨 천동은 어떤 속성이 있겠구나. 무왕은 어떤 속성이 있겠구나. 이런 것들을 알 수가 있죠. 뭐, 자미는 어떠한 속성이 있겠는가. 예. 이런 것들이, 전설에 보면은 다 나옵니다. 예. 그리고 뭐, 은나라에도 뭐 충신이 없었던 건 아니에요. 비간이라는 그 충신이 있었는데, 직언을 하다가, 야, 네가 그렇게, 똑똑하고 올바르고 정의롭다면은, 그 심장이, 그런 사람들의 심장이 좀 다르게 생겼다더라 해가지고, 그래서 자기 심장을 꺼내 보이고 죽어요. 예. 그런 사람이 이제 나중에 태양이라는 별이 되죠. 이런 식으로 전설이 있어요. 그래서 태양은 그런 걸 상징하고, 예, 정의롭고, 예, 뭐 이런 것들을 뜻합니다. 태양이 복덕궁에 있거나, 여기 이렇게 마음을 뜻하는 어떤, 뭐 예를 들어서 여기에 뭐 복덕궁에 태양이 있다. 그러면은 태양은 모든 걸 다 비추잖아요.
반대로 감추는 게 없죠. 그림자를 허용하지가 않죠. 그죠? 예. 그러다 보니까 태양이 복덕궁에 있는 사람은 뭘 감추질 못해요. 다 드러납니다. 예. 뻥을 못 칩니다. 예. 뭐 그런 식으로 태양이 명궁에 있을 때랑 형제궁에 있을 때랑 태양이 부모궁에 있을 때랑 태양이 뭐 부모궁에 있고 뭐 어떤 공무원과 관련된 별들과 마주하고 있으면은 아, 아버지가 공무원이었겠구나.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뭐 부모궁에 뭐 장사하는 별이 있고 또 무슨 음식을 뜻하는 그런 별들이 들어와 있으면은 아, 혹시 아버지가 식당 하시니? 뭐 이런 거 제가 예전에 미술학원 할 때 학생들 사주를 보면서 아, 어머니가 식당 하시냐? 그리고 그걸 어떻게 하세요? 뭐 이렇게, 예. 이걸 보고 부모의 상황, 직업 이런 걸 갖다가 맞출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런 것들이 상당히 신기한 거예요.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자미두수를 공부를 하는데 제가 지금 뭐 선천 검은 화기에 무슨 대한 하록이 있고 뭐 이런 거 설명은 중급 한 2권 할 때나 설명을 하게 돼요. 예. 중급 2권에 1, 2, 3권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보통 이제 별에 대해서 배우고요. 1번은 격에 대해서 배웁니다. 격국. 격국이 되게 많아요. 자미두수 전서라는 책에 보면 격국이 되게 많이 나오는데 그거를 중급 자미두수 1권에 나와 있어요. 뭐 1월이 같이 태양과 태음이 같이 있으면은 저 1월 독립격 뭐 해가지고 뭐 그렇게 생각하기도 하고, 만약에 그 태양과 태음이 미궁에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죠? 미궁에 있으면은 이 사람은 명궁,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태양이 미시에 떠 있으면은 아무래도 좀 더 밝아서 좋잖아요. 그죠? 그래서 빛나는데, 태양이 빛나서 좋은데, 문제는 좀 있으면 해가 지겠죠? 그죠? 예. 신시가 되면. 이 사람은 용두사미가 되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왜냐하면은 미시면은 조금 있으면 태양이 서산일락하면서 그 빛을 잃어가기 때문에 이 사람은 겉보기에는 화려하지만 용두사미구나. 예, 좀 있으면 해가 질 거니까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뭐 하나 끝까지 가지를 못하는구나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데, 미궁에 있으면은 좀 있으면 해가 뜰 거니까 그렇게 해석은 안 하겠죠. 그죠? 예. 그런 식으로 자미두수는 그 격이 되게 많은데, 뭐, 길에서 객사하는 노상매식격이라느니, 뭐 명주 출애격이라느니, 뭐 이런 식으로 격들이 되게 많아요. 뭐 이런 거는 뭐 기거 독림격 해가지고 뭐 초선 종학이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고요. 예.
그리고 뭐 화탐, 화성하고 탐랑이 있으면 화탐격. 탐랑이 이 화성이랑 이 영성이라는 별은 누구나 다 싫어하는데, 왜냐하면 살성이니까 싫어하잖아요. 근데 이 유독 좋아하는 별이 탐랑이에요. 예. 탐랑이 화성과 같이 있으면 횡발 횡파하기 때문에, 예, 그쵸.
실제로 있었어요.
저도 요때가 2009년이잖아요. 예. 이때 횡발 횡파하는 일이 있었을 거예요.
2009년도 아니고 제가 17살, 17살 때, 16살, 17살 요 정도.
예. 아, 17살. 아, 예. 저는 2009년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미술학원을 그때 이제 제가 운영하고 있었어요. 이때 갑자기 원생이 확 늘어났어요. 예. 이때. 60명이었는데 갑자기 2배가 됐어요. <laughs> 화탐, 이때. 그러니까 화탐인데 무슨 더 길성들을 본다라고 하면 이때 복권사도 되겠죠. 그죠? 예. 갑자기 대박. 예. 뭐 이런 눈으로 볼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이런 식으로 어쨌든 격을, 예, 1권에서는 격을 공부하고요. 2권에서는 이제 궁합을 봐요. 예. 궁합. 궁합을 중급 2권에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궁합으로 또 뭘 보냐면 인연을 봅니다. 이게 뭐냐면 이제, 태, 세, 입, 괴, 법이라는 거를 여기서 배우게 되는데, 이건 뭐냐면 이제 궁합은 당연히 이제 뭐 여러분들 다 아시는 거고요. 태세 입계법은 뭐냐면은, 내가 어떤 사람과 결혼을 하는데 이 사람이 나한테 도움이 되는 사람인가, 아니면 해를 끼칠 사람인가, 이런 걸 알 수가 있어요. 이거를 공부하면요. 요거는 뭐 이때 설명을 드려야 되고요. 실전에서는 이제 실제로 이제 실전 위주입니다. 이제 뭐 파재를 했다거나 발제를 했다거나 이혼을 했다거나 수술을 했다거나 그런 내용들. 그리고 또 중요한 거가 뭐냐면 직업이에요. 직업. 이게 천년도 더 전에 나온 학문이라 그때는 직업이 산홍공상 밖에 없었잖아요. 기껏해야 뭐 떠돌이 광대들, 그리고 뭐 백정, 뭐 이런 것들밖에 없었겠죠. 그래서 그때는 직업이 다양하지 않았는데 지금은 직업이 너무 많아요. 그죠? 한 사람이 평생 동안 한 직업만 하지도 않고요. 그죠? 저 같은 경우만 해도 저는 이제 주로 가르치는 일을 많이 해왔는데, 이게 역수를 가지고 강의할 줄 몰랐어요. 저도. 예, 예전에는.
근데 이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주변에 여러 사람들이 이제 많이 실력이 좋다고 <laughs> 많이 띄워주더라고요. 예, 그래서 나는 원래 가르치는 일을 했던 사람이니까 예전에는 이제 그 뭐 시에서 운영하는 문화센터나 미술학원이나 뭐 이런 데서 학생들을 입시를 주로 했어요. 입시 미술을 했는데, 가르치는 거 좀 어떻게 하면 좀 더 쉽게 가르칠까 이런 것들을 많이 연구를 했죠. 그러다 보니까 자미두수도 좀 최대한 쉽게 가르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이거 좀 어렵게 가르치면은 이거 좀 쉽게 가르칠 수 있거든요. 예. 뭐 이렇게 학문이 되게 많아서 그렇지, 이게 무슨 그렇다고 해서 무슨 거창한 뜻이 있고 뭐 이런 게 아니에요. 그냥 천복, 하늘이 복을 내려주네. 이건 좋은 거네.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거든요. 천곡, 아이고 뭐 하늘이 통곡하네. 나도 울 일이 있겠다. 예. 그리고 뭐 여기 보면 뭐 상문 뭐 이런 게 있으면 아이고 뭐 초상 치르겠네. 이런 식으로 운에서 만약에 이게 발동이 되면은, 조건이 되면은 진짜로 집안 어른이 돌아가시거나 이런 일이 생겨요. 그런 식으로 해서 좀 쉽게 가르치려고 하는데 문제는 직업이에요, 직업. 직업이 너무 다양해서 명반을 보고 이 사람이 탤런트구나, 가수구나, 치과의사구나, 한의사구나 이거를 맞춰야 되는데 그런 거 맞추면은 일단 고객들이 그 상담하러 온 분들이 되게 놀라면서 막 믿잖아요. 야, 그리고 이제 진짜 고수들 중에는 상담하러 온 사람이 쌍둥이가 있다라는 것도 맞추고요. 아, 쌍둥이 동생이 형제가 있네? 네, 그것도 맞추고 트랜스젠더라는 것도 맞추기도 하고, 예, 고수들은 예, 정말 수술 잘했는데도 맞추는, 예, 그런 것들이 있죠. 그래서 뭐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은 기껏 열심히 상담을 해줬더니 어떤 경험이 있냐면요. 제가 기껏 열심히 상담을 했어요. 너는 이렇게 이렇게 살아왔고 앞으로 이렇게 살아갈 거야. 그랬더니 얘가 하는 말이 저희 형 얘긴데요? <laughs> 아, 쌍둥이 형이 있었어요. 예. 자미두수로 그걸 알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같은 생년월일시에 태어나도 자미두수에서는 동생을 1시간 뒤로 봅니다. 예. 예를 들어서 자시에 태어났어도 쌍둥이 동생은 축시로 봐야 돼요. 예. 그래서 제 그 처가 쪽에 막내 처제랑 처남이 쌍둥이에요. 예. 아들과 딸이죠.
같은 시간에 태어났는데 너무나 다른 인생을 살고 있어요. 예. 물론 남자하고 여자하고는 운이 반대 방향으로 가니까 다를 수도 있겠지만 선천적으로 보면은 막내 처제는 대기업 계열사 다니는 과장인 남편을 만나가지고 가끔 심심치 않게 뭐 저기 뭐 발리섬도 가고 뭐 어디 저 그리스 해변에서 해수욕도 하고 막 이렇게 사는데, 막내 처남은 식당을 세 번이나 차려서 남의 돈 끌어다가 세 번이나 차려서 세 번 다 말아먹었어요. <laughs> 예. 그리고 보면은 이 명반을, 막내 처남의 명반을 보면은, 아, 자식이 이거 생각이 좀 짧겠네. 예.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예. 근데 진짜 생각이 좀 짧아요, 애가. 열심히는 진짜 사는데, 예. 생각이 짧아요. 왜냐면 다음 시로 보니까 그렇게 된다라는 거죠. 예. 자미두수에서는 쌍둥이는 그 다음 시로 본다라는 거. 뭐 그런 내용들이 뭐 중급이랑 실전에, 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까지만 공부를 열심히 해주시면, 한 1년 걸려요. 예. 요거 3개월, 자미두수 입문이, 예, 3개월, 중급 요 두 권 하는데 또 이건 안 해요. 예. 1, 2권 하는데 3개월. 이거는 나중에 그냥 혼자서 천천히 읽어보면 되는 책이에요. 그리고 실전 1, 2권 하는데 이건 <laughs> 6개월 걸려요. 한 권에 3달씩 걸립니다. 예. 그래서 1년 동안은 책을 보고 공부를 하셔야 되고, 무슨 어디 보면은 무슨 뭐 3개월 무슨 쪽집게 강의, 뭐 6개월 뭐 단기 완성 뭐 이런 게 무슨 뭐 타로 카드도 뭐 하루 완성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거는 그렇게 공부할 수 있는 학문이 아니에요. 최소 1년은 공부를 해주셔야, 이렇게 뭐 무슨 선천 화기에 뭐 대한화록이 물어가지고 어떻게 된다 이런 식으로 좀 해석을 할 수가 있는 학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최대한 기존에 있는 강의들보다 최대한 더 쉽게 가르칠 생각이에요. 그래서 한 1년만 차분하게 공부하시면은, 예, 다들 고수가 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